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 연합뉴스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에 감염됐다가 최근 퇴원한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담임 목사가 다시 구속수감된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4부 부장판사 허선아 는 7일 전 목사의 보석을 취소해달라는 검찰의 청구를 받아들였다. 전 목사는 다시 구속 상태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재판을 받게 된다. 재판부는 별도 신문 없이 검찰과 전 목사 측이 제출한 의견서를 토대로 서면 심리를 거쳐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. 전 목사의 보석 조건 위반이 명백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풀이된다. 검찰은 이날 구인장을 집행하도록 지휘해 전 목사를 다시 구치소에 수감할 계획이다. 보석 취소와 함께 보석보증금 중 5천만 원 중 3천만 원을 몰취하기도 했다. 전 목사는 서울 광화문 집회에서 특정 정당 지지를 호소한 혐의로 구속됐다가 구속 56일 만인 4월 20일 풀려났다. 재판부는 보석 조건으로 5천만 원의 보증금 납입, 관계자 접촉 금지를 내걸었다. 전 목사는 서울구치소를 나오면서 집회 참여를 제한한 보석 조건을 지키겠다는 뜻을 밝혔지만 그는 지난 8월 15일 오후 서울 종로구 동화면세점 앞에서 열린 보수단체 일파만파가 주최한 집회에 참석해 현 정권을 비판하는 발언을 했다. 당시 전 목사가 무대에 오른 일파만파의 문재인 퇴진 8.15 범국민대회는 애초 100명이 참가한다고 신고해 허가를 받은 집회였지만 다른 집회에 서울 도심 개최가 금지되면서 수천 명의 인파가 이 집회 장소 주변으로 몰려들었다. 전 목사는 지난달 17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기도 했다. 이에 따라 지난달 16일 검찰은 전 목사에 대해 재판 중인 사건과 관련될 수 있거나 위법한 집회 또는 시위에 참여했다며 보석 조건 위반을 이유로 보석 취소를 법원에 청구했다. 레츠 블락에즈 Y.